제가 이 년 전에요, 이천이십오 년에 작가가 된 나에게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그때는 아직 아무것도 이룬 게 없었지만 이미 이뤘다고 믿고 그리고 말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인터뷰를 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제 책은요, 어, 나를 표현하는 것은 이런 것이다. 좀 희망과 힐링의 메시지를 뭔가 나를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는 것 같고 나다운 삶을 지향하고는 있으나 잘 만들어지지 않는 그런 표현들을 훈련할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책을 쓰면서 희망이 있었고요. 힐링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독자분들도 많이 경험해 보시고 느껴보시면 좋겠어요.
그 영상 지금 보면 많이 웃깁니다. 그런데요, 그 말들이 지금은 현실이 됐습니다. 심리학자 벤저민 하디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바꾸는 건 과거가 아니라 우리가 상상하는 미래다. 중요한 건 그 미래를 누가 상상하느냐. 바로 우리가 상상하는 거죠. 그래서 혼잣말이 중요합니다. 내가 말한 대로 내가 살게 되거든요. 그래서 책의 Speak의 P 두 번째 시간인데요. Practice 혼잣말 실행하기 이 두 가지 방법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요, 책에는 미래의 나 소환하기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성공한 나로 말하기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는 관찰자가 되어서 아무 말이나 실행하는 관찰 리포터 되기, 이 두 가지 방법 소개합니다. 할 수 있을까? 해볼 수 있어. 예전에는 저는 이런 말 자주 했습니다. 나 이거 할 수 있을까? 아, 이거 너무 힘들다. 힘들어 힘들어. 안 할래. 근데 어느 순간 느꼈습니다. 그 말들이요, 그대로 제 미래를 만들어서 제가 한 달이 지나고 일 년이 지나도 계속 힘들어 한다는 걸요. 그래서 말로 미래를 결정하고 현재에 영향을 줄 수는 없을까? 이렇게 생각을 좀 해봤죠. 그리고 현재의 나의 말을 의식적으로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해볼 수 있어. 지금은 쉽지 않지만 그래도 해볼 거야. 할 수 있어. 말을 바꾸니까 내 삶의 태도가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Speak의 P, P 혼잣말 실행하기 중요합니다. 어떤 말을 혼잣말로 실행하면 될까요? 작가가 된 나를 미리 소환해서 그렇게 말을 하니까요. 진짜 작가가 되었네요. 사람마다 성공의 모습도 기준도 물론 다릅니다. 원하는 성공의 모습을 좀 그려놓아 보면 그 모습을 그대로 해서 혼잣말로 미래의 나를 인터뷰 한번 해보십시오. 어느새 원하는 그 모습으로 될 겁니다. 못하시겠다면 연락주세요. 제가 인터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이룬 나처럼 한 문장으로 말을 해보세요. 어, 입가에 미소가 지어지면서 상상하면 그렇게 되고 싶은 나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훈련 방법입니다. 관찰 리포터 되기. 많은 분들이요, 입을 아예 안 열어요. <laughs> 왜냐하면 준비가 되고 말을 하면 굉장히 편하잖아요. 머릿속으로만 준비하다가 끝납니다. 그럴 때 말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리포터가 되어서 이 상황을 묘사해 보는 겁니다. 현재 화면에는 바다를 배경으로 한 해안 풍경이 보입니다. 오른쪽에는 소나무가 자라고 있고 전경에는 큰 바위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왼편에는 고층 호텔 건물이 해안가에 위치해 있고요. 하늘은 맑고 구름이 일부 떠 있습니다.
관찰자가 되어서 묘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많이 생각하지 말고 그냥 혼잣말로 중얼중얼 거려봅니다. 말로 내뱉어 보는 게 중요합니다. 이 두 가지 방법으로 연습할 때요, 내가 하는 말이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 한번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은 습관이고 습관이 미래를 만듭니다. 아까처럼 미래의 나를 미리 결정하고 그 말로 내 삶을 성공으로 한번 이끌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이미 말할 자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 있게 보다 긍정적으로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런 삶을 살게 되고 그게 내가 생각하는 성공한 삶, 나다운 삶이 아닐까요? 말을 잘하고 싶다 다들 그럽니다. 근데 말을 잘하고는 싶은데요, 그 과정이 힘들잖아요. 힘드니까 하기 싫어요. 그러면 말을 잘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미래로 먼저 가는 겁니다. 그리고 아무 말이나 일단 시작해보는 겁니다. 오늘 두 가지 방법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미래의 나 소환하기, 두 번째는 관찰자가 되어서 아무 말이나 실행을 해보기. 말을 잘하고 싶다면 입을 여세요. 혼잣말부터 아무 말이나 지금 그게 내 말의 변화를 가져올 겁니다. 스피크의 세 번째 단계 E express입니다. 용기 있게 표현하는 법 핵심만 콕 집어서 알려드릴게요.
말의 의미를 담습니다. 조현지였습니다.